한 달 전부터 눈이 가렵고 무거우며 때로 통증까지 있어서 눈을 뜨기도 불편하고 물체도 희미하게 보여서 자꾸 손이 가서 눈을 비비게 되고 그러면 더 괴로웠다. 가끔 보이는 증상이라 병원에 가지는 않았지만 생활하는데 불편해서 기도할 때마다 손을 얹고 기도하면 조금 덜하였다. 지난 11월 17일 기도치유 시간에는 눈을 뜰 수조차 없을 만큼 불편했는데 장요한 목사님이 눈이 희미하고 뿌연 사람이 있다면서 앞으로 나오라고 해서 얼른 나갔다. 목사님의 안수기도 후 즉시 눈이 가벼지고 눈뜨기도 훨씬 수월했다. 이후 집에 돌아와 눈에 손을 얹고 지속적으로 기도하였더니 책을 보아도 크게 불편함 없이 치유되었다. 아직 완치는 안 되었지만 글씨도 예전보다 더 잘 보인다. 앞으로 안경을 쓰지 않고도 글을 볼 날이 오리라 믿는다. 하나님 감사합니다. 완치하심을 믿으면서 영광을 돌립니다.